서운한데요. 제 말은 듣지 않고 당신 말은 듣고. 서운할 게 뭐 있어. 원래 당신 말도 잘 듣잖아. 둘은 그렇게 다시 일하러 가려는데 깨갱깨갱 친구의 비명이 또 들렸습니다. 이번엔 남편이 먼저 달려갔습니다. 현장에 도착해 보니 진호는 진구의 꼬리를 잡아당기고 있었고 진구는 그 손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진호야, 그러면 안 돼. 진구가 아프잖아. 말하고 진호의 손을 떼어놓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진구의 꼬리를 잡은 진호의 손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진호야, 착하지? 인제 그만 손 놔볼까? 진호는 아빠의 말에 손을 놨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진호의 손에서 빠져나가려 힘쓰던 진구가 앞으로 뛰쳐나가는 꼴이 됐습니다. 남자는 진호의 힘이 보통 아이들보다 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호의 손을 잡고 살짝 들면서 자신의 손힘은 풀어서 진호의 힘으로만 매달리게 해봤습니다. 진호는 아빠가 자신을 들고 눈높이까지 올렸는데도 떨어지지 않고 매달렸습니다. 그때 뒤따라오던 엄마도 그 광경을 모두 지켜보며 놀라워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고기를 많이 먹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두 살밖에 안 된 아이의 힘은 한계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보, 아무래도 진호는 우리가 먹은 열매의 영향을 받나 봐요. 평범한 열매가 아니라는 건 알았는데 우리 애한테 영향을 줄 줄이야. 부부는 이날 있는 일을 기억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역시 진호를 씻기려고 옷을 벗겼는데 진호의 상처에 있던 검은 실핏줄 같은 게 더 선명해 져 있었고 이제 두 가닥 줄처럼 무늬가 됐습니다. 여인은 조심스레 만져봤는데 진호는 아프지는 않은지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진호를 재우고 잠자리에서 여인은 남편에게 여보, 아무래도 진호의 상처 자리가 심상치 않아요. 처음엔 검은 실타래 같더니 지금은 더 선명해져서 검은 줄무늬처럼 됐어요. 내일 병원에 좀 데려가 봐야 할 것 같아요. 남편은 심각한 것은 아닐 거야. 주말에 우리 쉴 때 같이 가봐요. 아내는 불안했지만 남편의 말대로 하기로 하고 잠을 청했습니다. 주말이 됐습니다. 부부는 진호를 데리고 병원도 가고 쇼핑을 통해 기분 전환을 할 겸 큰 시내로 나왔습니다. 전시장에 보이는 새로운 옷들, 가방 등등을 구경하는 것만으로